이혼 후 여자가 먼저 행복을 느끼는 이유. 이혼 후 의외로 여자가 먼저 행복을 느낀다는 이야기가 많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첫째, 해방감입니다. 결혼 생활 동안 누적된 갈등, 눈치, 희생이 사라지면서 이제는 내 삶을 내가 선택할 수 있다는 자유를 느끼게 됩니다. 둘째, 정서적 회복입니다. 여성은 주변 사람들과 감정을 나누고 지지를 받는 데 강합니다. 친구, 가족 모임을 통해 상처를 치유하고 다시 활력을 얻습니다. 셋째, 자기 돌봄의 회복입니다. 그동안 아내, 며느리, 엄마 역할에 묶여있던 여자가 비로소 자신에게 시간을 쓰고 하고 싶은 일을 하며 자존감을 되찾습니다. 넷째, 새로운 가능성입니다. 나는 아직 젊다. 다시 시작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기면서 새로운 인간관계, 일, 취미에 도전하게 되죠. 반면 남자는 이혼 직후엔 오히려 공허함을 크게 느낍니다. 정서적 표현과 지지 체계가 약하다 보니 외로움이 더 크게 다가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결국 여자가 먼저 행복을 느끼는 이유는 상실보다 가능성에 집중하기 때문입니다. 이혼은 끝이 아니라 오히려 새로운 시작일 수 있습니다.